비 온 뒤에 오늘 굉장히 햇빛이 뜨겁고 덥습니다. 습한 기온까지 올라와서 굉장히 더운데 이 더위를 이길 수 있는 명상과 같은 곧은재를, 치악산 곧은재를 찾는 것은 어떨까요? 어제 비가 와서 이렇게 맑고 깨끗한 물이 콸콸콸콸 흐르고 있어 너무 좋습니다. 덥다고 집에서 에어컨만 틀지 마시고 이렇게 나무가 우거져서 햇빛을 가리고 항상 시원한 바람이 있는 이곳 치악산에서 더위를 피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바람도 시원하고 특히나 이 계곡물에서 나오는 시원한 바람, 계곡물이 흐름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바람이 정말 좋습니다. 이상 더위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나눈 치악산 곧은재였습니다.